잖아.
아영이가 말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또 벌려.
아영이가 말 좀 많이 하면서.
김규빈 볼 안 받을 거야. 안 돼, 빨리 빼라고. 벌려, 벌려. 야, 벌리라고.
자, 공에 공에 움직이라고 했어. 공에 공에 반응해.
또 혁이. 연결, 또 연결.
공에 반응하라고 했어. 공에 공에 반응.
연결.
공에 반응. 공에 반응.
규빈이 나타 다 뛰어나가서 받으라고 볼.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하라고. 아씨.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야, 장혁. 그런 것도 못 먹으면 먹을 게 없어. 어?
발을
예? 먹을 게 없다고 그런 것도 못 먹으면.
쫓아가서 쫓는 거야.
야, 로운이 내리라 그래. 로운이 내리라 그래. 서준이 하나 내고 규빈이 위에 놔두고 그렇지.
열어, 열어, 길게 차, 길게, 어, 사랑이 줘, 사랑이 잡아놓고 연결.
눌러. 장혁 나가.
길게 연결, 길게.
커트. 잘 잡아놓고 연결.
태용이 해.
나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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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이거 장혁 바짝 하라고. 파울하지 말고. 또 규빈이 볼 받아. 규빈!
그렇지, 사랑이 그렇게 쫓아가, 쫓아가.
또 연결.
어, 잘했어.
또. 또. 슈팅. 슈팅. 야, 이거 뺏어, 니가. 파울하지 말고 뺏어. 안 되면 승규도 있잖아. 또 가.
던져, 또 골대 던져.
여기 가라.
어디 또 우리 거 우리 골대로 가면 안 되지.
또 연결. 야, 너 안 내려가?
가!
볼 받아. 시은이 줘도 되잖아. 걸리라고, 야. 걸리라고. 아, 좀 진짜. 뿌려. 가져가. 장혁 나타나. 깊게 들어가. 드리블해. 드리블해. 또 받아주고. 아, 이런 거 뺏기면 안 된다. 현우 가. Good 패스. 또 올려라. 라인업. 또 받아주고 마무리. 또 와, 또 와, 또 와. 아, 니네 건 거 아니까 빨리 와서 던져. 현우 벌려. 승희 줘. 승희 비어.
자, 공에 반응하라고 했어.
규빈이하고 지금 넓게 넓게 서라고 둘이 겹치잖아.
공에 반응. 자, 공에 공에요.
규빈이 쑤셔. 규빈이 쑤셔. 돌아서 왼발을 써라. 또 라인업. 또 마무리. 야, 서준아, 더 갖고 가도 돼.
또 나가면서. 야, 이놈 빨리빨리 안 내려오냐? 받아, 서준이 받아. 서준이 그냥 던져. 서준이 던져. 야, 벌리라고. 야, 전환! 전환! 내려가. 내려앉아. 내려앉으라고. 내려앉으라고.
다다야, 다다야, 가야지.
빨리 와, 혁이 나와. 이 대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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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받으라고. 형 받으라고. 다시 받아. 다시 받아.
체리야, 체리, 체리, 체리.
다시 받아.
나이스, 또.
너 뺏어와 가서. 또 연결 반대도 있다. 패스!
사랑이 연결.
괜찮아. 또 line up!
세련이 마무리. 세련아, 세련아. 잡아놓고 공간 있으면 드리블해.
야, 고만 좁혀 얘는. 규빈이 볼 받아라. 형이 더 들어가고. 전환. 아, 이거 미드필더 두 명이면 볼 받을 때 많잖아. 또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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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기지 말고 또 해.
그렇지, 다다 괜찮아.
또 해. 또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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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되면 뺐다 가고. 안 되면 뺐다 가고.
그렇지, 그렇지, 다다 잘했다.
현우야, 그러니까 어거지로 하지 말라고. 안 돼, 뺐다 가면 되잖아. 우리 편 많은데.
혼자 혼자 내려가시면 안 돼.
또 가짝. Line up. Line up. 야, 이런 사람 안 보냐?
해, 승우가 해.
Good. 또 뒤에 받치고. 서준이하고 규민이 다 들어가면 안 돼. 볼 하나 누군 받아줘야 될 거 아니야. 넘어.
세민아.
넘어가.
준비. 온다, 온다, 온다.
마무리.
나와, 나와.
아, 왼발 좀 써라 좀. 아, 씨.
길게 쳐, 길게 쳐. 체리 나와, 체리 나와.
몸 돌려. 이거 봐. 현우.
빨리 뛰어야지, 빨리 뛰어야지, 민재.
현우야, 뒤에 몸 돌려. 야, 장혁. 왼발 안 돼도 왼발 그냥 인사이드로 갖다 대면 들어가. 어차피 오른발도 안 되잖아.
반대, 반대. 준비.
나가면서 가. 여기 벌려.
세론.
Good. Line up. 여기 더 들어가. 준아, 더 올라가 봐. 준아, 더 올라가 봐. 어, 거기까지. 어, 그 하프라인, 그 하프라인까지 올라가. 야, 서준이 더 들어가. 규민이 세컨 보고 서준이 더 들어. 서준이까지 들어가.
내려가줘야 돼.
야, 유현우랑 일 번.
일 번!
헤로라, 헤로라 준비. 공봐, 공봐.
넘어가! 네! 아, 아, 진짜 미, 와! 마무리! 야, 장혁! 장혁! 장난하는 거야? 준비하라고!
야, 혁이 배치기 한 거야, 배치기?
야, 태훈아.
민지야, 일로 나와. 사랑이 오른쪽 공격 봐봐.
야, 저기 나와. 저기 나오라고. 태훈이, 태훈이 포워드. 준비를 하라고, 임마, 준비를.
빛나야, 너 올라가, 너 올라가.
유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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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드리블! 또! 또, 안 되면 뺐다가, 안 되면 뺐다가! 드리블해, 드리블해! 빨리 내려와, 정비! 야, 미리 내려놓으라고, 사이드들! 김태현 무조건 전방 압박 보내고! 야, 이론! 내리라고, 이 새끼야! 야, 사이드 윙백들! 내려놨다가 들어가면 나가라고! 앞에 전방에 김태현 보내고! 또한 빨리 볼 받아주고! 볼 받아주고! 또! 김태현은 뭐해? 뭐해? 김태현은! 현우 사이드! 기다려, 기다려! 김태현 보내! 김태현 보내! 아, 나가면서! 못 들어서게! 못 들어서게! 못 들어서게! 김태현!
헤로라 받아줘야 돼.
가, 바짝, 바짝 가. 됐어, 또! 현우 한 발짝 앞서 있어. 니, 니한테 올 거야. 기다려. 김규민 준비 십 번 체크! 커트! 또 가져가! 전환, 벌려. 시훈이 벌려. 시훈이 줘! 안돼, 뺐다가! 벌려! 시훈이 벌려! 서준이 나타나!
하나!
줘, 빨리 그냥 줘. 논스톱으로. 또, 또, 사이드 good! 드리블해! 드리블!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그렇지.
시윤아 내리고. 또 연결, 연결. 전환. 아, 서준이랑 규빈이랑 지금 겹친다고. 반대로 가, 반대로 가. 전환, 전환, 전환. 또 전환. 김규빈 걸어댕기지 말고 움직여라.
안돼, 안돼, 안돼.
자, 좀 올라와야 돼, 아영아.
또 벌려, 빨리 내려와서 벌려. 나타나라 했지. 가운데 미드필드.
자, 공 온다, 공 온다.
또 하나 가면 하나 올라오고. 또 연결. 벌려라. 겹치잖아 지금 계속.
너 혼자 뒤에 쳐져 있으면 안 돼.
반대 뺐다가 승희야 넘어가. Good. 또
네가 해, 네가 해.
반대 뺐다가 뺐다가 내려 내려. 혼자 막아야 돼. 나가면 돼. 현우 거 오케이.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불어나 불어나 불어나. 또 연결 연결. Good. 또. 야 미드필드. 야 미드필드 하나 튀어나와서 받으라고 이 새끼들아. 야! 가만히 서있지 말고 하나 튀어나와서 받으라고.
내려가 있다면 너 더 올라가도 되잖아. 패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왜 내려와서 받아?
야 김태현 위에서 하라고. 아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좀 시키는 것 좀 해라. 현우 벌려. 현우 벌려. 또 연결. 또 연결. 연결. 또 연, 벌려. 현우 벌리라고. 현우야. 현우 줘. 또 태윤이 나타나. 또.
네가 풀어야 돼, 네가 풀어야 돼.
그렇지. 또 나가면서 연결. 아무데나 차지 말고 연결 연결 연결. 아 이런 거 좀 확실하게 좀 해봐라 좀. 아, 안 버려도 되는 건데 이거. 파울하지 말고 또. 예. 벌려. 찢어지고 가운데 하나 라벌티 하나 튕겨 나가라고. 아이씨. 네 빈다고 지금. 하나 더. 너 가져가. 드리블해.
쫓아가, 민서 쫓아가. 그렇지.
오, 마무리까지 하고 와, 현우야. Good. 한 번 더. 유현우. 나이스. 아니 내려놔. 야 규빈아 서준아, 얘네 여기 얘네 톱백이 이렇게 사이드로 찢어지면 여기 가운데 공간이 생기잖아. 그럼 하나 낑기라고 여기다가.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야 이론 내려오라 그래.
전환 벌려, 빨리빨리 벌려. 그리고 서준이 나 비었잖아. 서준이 비었잖아. 쑤시고 또 벌려.
자, 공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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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저기 다 막혀있는데 공간이야, 발밑이야. 확실하게. 또 연결. 태윤이 방금 패스 누가 줬냐? 규빈이가 줬어? Line up, line up. 아, 이론 좀 수비 좀 잘해라. 또 연결. 벌려, 현우 벌려, 현우 벌려. Line up. 승유 받치고 전환. 벌려 빨리 현우.
하나 나가.
서준이 나타나고 쉬운데 선택.
민서야 여기. 여기 민서 여기.
또 선택. 아, 늦다, 늦어. 또 연결. 버리지 말고 연결. 버리지 말고 연결. 벌려. 야, 시은아 벌려. 야, 현우야, 시은이 줘. 시은이 줘. 잘 잡아놓고 전환. 전환, 전환. 또 나타나라고. 또 벌려. 빨리 내려가서 앉아. 현우 왜 여기까지 내려놔.
더 올라가야지, 더 올라가야지.
현우.
아유, 혼자 있으면 안 돼.
서준이 규빈이 볼 받으라고.
민서야, 민서야, 너 혼자 있잖아.
쉬운데 선택.
빨리 와야지.
아, 아, 씨. 야, 아, 이거 지금 여기 다 비었는데 안 보이냐?
민서야, 이렇게 뒤에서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너 멘트한테 가는 거야.
아, 패스 빨리빨리 뿌리라고. 규빈이 벌려.
심판한테 가. 미드필드 받아라, 미드필드 받아라.
볼 받으라고 뛰어나가서.
자, 세준아 공 온다. 세준아 공 온다. 사랑이.
전환. 벌려, 현우 벌려. 가운데 미드필더. 또, 또, 또 가봐. 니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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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민서, 어, 저거 할 수 있는데 이거는 할 수 있는 건데, 할 수 있는 건데 둘이 같이 하는 거야.
뒤에 두 명 가, 두 명 가.
같이 가서 먼저, 먼저, 먼저.
현우야, 현우야, 봐봐. 지금 두 명 간다고 했잖아. 야, 여기만 길이 아니잖아. 여기로 가는 척하고 안으로 갖고 가도 되잖아. 야, 양시은, 네. 패스타임 빨리빨리 뿌리라고. 니 할 거 다 하고 있지 말고. 야, 이런 너 미리 내려놔 여기. 김태현 보내고 나가면서 연결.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김태현 나가라고. 아. 또. 좋아. 김태현 좋아 또. 야, 이런 유현우 미리 내려놓으라 그랬다. 야! 내려놓으라 그랬다 미리.
안돼 뺐다가 안돼 뺐다가 전환 전환.
자, 공 움직인다.
또 벌려 벌려.
자, 민서 나가고.
김태훈 수적 김태훈 수적.
나가고.
김태훈 볼 보고. 아, 이런 거 뺏기면 안 돼. 바꿔 바꿔. 벌려 현아 벌려. 태훈이 볼 받으라고.
나가, 민서 나가.
선택 선택 빨리 선택. 또, 또 선택. 아, 길어 길어. 또 연결 연결 또 또 연결 연결. 또 드리블 드리블. 안으로 안으로. 현우야 가 끝까지 가. 파울하지 말고 끝까지 가라고. 또 또 나가면서 없어. 안 되면 뒤에 시훈이 얘기하면 되잖아. 아, 이거 버리지 말라니까 볼. 안 되면 뺐다가 규민아.
됐다.
또.
됐다, 이거 됐다, 됐다. 내려라.
볼 쪽으로 당기고 현우야 안으로 들어가야 돼. 반대 전환. 서준이 나타나고. 내려 빨리 내려. 야, 이놈 내리라고.
멀리 차봐, 멀리 차.
이거 야 시훈아, 너가 사이드로 끌려나가면 가운데가 사람이 없어. 전환 전환. 서준이 볼 받아. 전환. 또 벌려. 김태훈 볼 좀 받아. 아, 그냥 나오는데 그냥 쑤시라고 주라고. 그래. 또 또 바꿔. 또 연결해라 연결해라. 끌고 당기지 말라 그랬잖아. 또 갖고 나가. 밀고 나가. 이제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원투 원투. Good. 또 드리블. 슈팅 슈팅까지 슈팅까지 슈팅까지. 현우하고 로운이랑 미리 자리 나와 자리 놓고 그때 나가도 늦지 않는다니까. 미드필드가 둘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서준이가 잡어. 지금은 서준이가 그거 잡으면 안 돼. 서준이가 올라가. 두 명이잖아 지금 미들이. 야 승희야, 아까같이 너가 여기 지금 원백이 아니잖아. 둘이니까 승희하고 규민이 내리고 지네 투백에서 한 명만 잡으면 되잖아.
또 연결. 연결. 나가. 아. 얘도 왼발 왼쪽밖에 못 본다. 또 전환. 전환. 현우 빨리 벌리고. 또 괜찮아, 또 해.
자, 해나 뛸 준비해라. 해나 뛸 준비해라.
버튼 뒤에 간다. 아, 양보하면 안 되지.
자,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아, 현우야 몸 돌려. 벌려. 벌려. 가운데 하나 튕겨 나가라고.
사랑이 준비해라.
야, 또 구경하냐 박서준. 뒤에 받쳐. 야, 서준아, 얘네 둘이 짝 찢어지면 여기 공간이 빈다니까 하나 튕겨 나오라니까. 둘 중에 하나. 서 있지 말고. 넘어가. 또 연결. 또 해. 너가 해. Good.